그림이 오늘 왜 이렇게 얌전해?
그림이? 여긴 아노브 갤러리입니다. 여기는 피자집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조효리 작가의 개인전에 왔습니다. 아, 여기 피자가 그려져 있어. 너무 컨템포러리한데요? 심지어 다 페페로니. 근데 여기가 왜 피자집이 유명할까요? 어머, 이 깃털. 혹시 이카루스? 가봅시다. <gasps> 벌써 이렇게 사람이 많아? 너무 내 유튜브에 내 얼굴이 안 나오니까 한번 이렇게 찍어줘야 돼. 제 유튜브에는 제 얼굴이 너무 안 나와서 또 제가 셀카를 잘 안 찍지 않습니까?
안 가도 갤러리가 이름 뭐예요?
아이고. 우와. 적어야지. 약간 이런 이거
저게 네.
이게 메인인가 보다. 이거 약간 청진기
그러니까.
물을 치료하는 선생님이신가?
그런 류의 그림 같고
이거는 벽, 이거 작품이잖아요, 그죠?
작품이에요. 작품.
이거 완전 벽의 일부가 돼버렸네. 이건 제목이 뭐지?
이게 13번.
I'm halfway through.
다 맞다.
Paper?
이게 페이퍼라고 그러더라고. 이 입체감 내는 게 페이퍼래.
이게요?
레이저 커팅한 이것도 다 페이퍼래.
아, 이게 다 종이에요?
응, 페이퍼인데 레이저 커팅해서 젯소를 발라가지고 저게 젯소를 바른 상태고 이거는 위에 그리신 거.
아,
아까 설명해 주신
아, 진짜? 아, 작가님이세요? 저 작가님 작품 있어요, 한 점.
뭐 계단으로 내려오는.
디시앙 내려오는 거. <laughs> 네네.
아, 이소영님이구나. 아, 저 지금 실물을 처음
아, 진짜요? 그래서 일부러 저 오프닝에 왔어요.
이제 창사를 해가지고 바인더로 붙인 거예요.
압력을. 우와, 너무 재밌다. 이거 두 개는 세트예요, 이렇게?
네, 딱히 같이, 그러니까 같은 시기에 하긴 했어요. <laughs> 같은 날에 하긴 했는데 그냥 되게 둘이 잘 어울리긴 해요.
아, 어. 근데 저 궁금한 게 작가님 작품이 어떤 거는 이렇게 뭐지, 워터마크 같은 거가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이거 말고 이렇게 지난번에 프리뷰 한남에 있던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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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떤 거는 또 없잖아요. 그럼 그거를 선택할 때 이유가 있어요?
이미지, 일단 그 뭐지?
우와. 아, 다 그런 게 되는구나.
워터마크 맨 처음에 하게 된 게 어쨌든 그 작업이거든요. 그 이제 프리뷰에 있던.
그게 저 선생님 집에 있어.
어?
영상쌤네 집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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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내가 궁금한 게 그거였거든.
안녕하세요.
어떤 작품에는 워터마크가 있는데 어떤 거에 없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그거의 선택의 기준이 뭔가.
아,
얘 좀 아는 척 하려고. 어머, 어떡해. 안아줘요, 쌤.
음.
어머, 얘 웬일이야. 냄새가 나나 봐, 선생님한테.
네, 네.
근데 이런 거엔 또 없잖아요.
일단 여기는 글자가 없는 게 훨씬 <laughs> 일단 이미지적으로 일단 훨씬 낫고, 그 작업은 그 글귀를 좀 넣고 싶었는데, 처음엔 다른 식으로 그릴 걸 생각을 하다가 약간 워터마크처럼 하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아, 꼭 무조건. 음,
근데 그 전에도 저렇게 종이 커팅을 해서 하는 게 서명 대신에 해서 옛날에는 그걸 이렇게 붙였었거든요.
음, 음.
작게? 옆에, 옆면이나 이런 데 이렇게.
아까 저쪽에도 있고, 아, 얘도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돼 있다.
네네. 네네. 그렇게 한 게 그런 식으로 옛날에 하다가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아, 그림을 아예 전면적으로 한번 해보자.
그죠? 음, 아,
해가지고, 워터마크라는 게 어쨌든 이제 사진 이미지에 어쨌든 보통 붙잖아요.
네네.
그게 되게 이미지 보는데 방해되잖아요.
맞아요, 사실은.
그래서, 네네. 그래서 그런 이제 환영적으로 이제 보이는 공간이랑 그렇게 평면을 강조해주는 그런 요소랑 이렇게 같이 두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그래가지고, 네.
음, 어, 원래 이 전시장은 이게 없는 거네요, 쌤.
없는 거예요. 원래 그냥 기둥만 있는 거예요.
우와. 진짜요?
나중에 여기다가 그릴 것 같아요. 이거 다 떼내고, 네, 여기.
이 위에? 아, 이 위에 색깔 넣어서?
네네. 뭐 아직 이미지는 구체적으로는 생각 안 했는데,
아, 그럼 처음에 대부분 작품들이 원래 이걸 이렇게 형 먼저 나타나요?
네, 네. 네, 저것도 그렇고, 어쨌든 흰색 젯소를 바를 때 그냥 젯소를 같이 붙여버리거든요.
아,
그래서, 네.
아, 그렇구나.
일단 요 상태에서 그때 그것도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그 위에다가 그리는 거예요.
아. 결국엔 그냥 결국 이미지에 따라 다른 게 맞지, 사실은.
네, 네, 네.
왜냐면 조화로워야 되니까, 결국엔.
네, 네, 네.
그죠? 맞아. 꼭 워터마크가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다. 그거에 대한 되게 궁금증이 있었어요, 저는. 풀렸어요. 우와.
여기 에어컨이 약간 고장 나가지고, 어,
근데 이런 건 되게 막 뭔가 에드루시아 같다. 그죠? 재밌다.
제가 텍스트 들어간 것도 좋아해요.
그죠? 너무 예쁘다. 이거는 뭔가 굳힌 거잖아요. 그죠? 레진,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이렇게
아니, 지금 뒤쪽에 고무판에 이제
민들레인가? 이건 뭐지?
그 헬레리움이라는 꽃이 이걸로 찍은 거예요.
꽃을. 아,
네, 이거를 지금 고무판을 이제 파낸 거거든요. 원고지 모양, 그 칸 모양으로.
이것도 작가님이?
네네. 해가지고 여기다 유화를 이렇게 덕지덕지 해가지고 찍어낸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근데 이런 건 되게 어떻게 보면 조각이네요, 결국엔.
약간 이제,
새롭게 시도해 보신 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생각이 나서.
근데 왜 원고지예요? 뭔가?
이게 제목이 tongue-tied인데 약간 이렇게 말을 제대로 잘 못하는 약간 그런 건데, 제가 약간 그런 경험이 최근에 <laughs> 있었어가지고 약간 해야 될 말들 약간 뭔가 계속 그냥 삭히고 약간 그랬던 경험이 있어서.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뭔가 되게 재밌다, 이것도. 되게 이전 씨는 완전 새롭게 뭔가 시도했어. 저것도 사람들이 마주보고 있는.
이것도 정말 재밌다.
비요크 가수 아시죠? 그 아이슬란드
아, 그래,
그 사람이 이거 지금 이거 제목이거든요. 그 All Is Full of Love가 노래 제목인데
아, 옆에다가? 우와.
이거를 부르는 라이브 영상이 되게 좋아하는 영상인데 거기서 이제
아, 우와, 재밌어요.
샤우팅하는 장면이에요.
우와. 근데 뭔가 하고 싶은 말을 못 했어요, 요즘에?
네, 좀 스트레스 쌓이는 게 많았어요.
그랬구나. 이것도.
이걸 주세요. 바탕 좀 까맣게 한 것도 좋아해요.
음,
이거 우리 사업장에 있는 영수증 꽂인데?
영수증 꽂이에서 그거 아이디어 그거 맞아요.
이거가 많아야 일을 잘했다는 거잖아요. 맞죠? 되게 물질 만능주의.
음.
말 많이 해야 장사 잘 되는 건데. 와. 얘도 정말 예쁘다.
아, 수채랑 유화랑 섞어서 하셨구나.
이 방법은 여기 안쪽은 수채화고 여기는 아크릴 물만
이건 다 오일이에요? 아,
이것도 되게 재밌다.
이거는 2019년에
얘도 수채화한 것 같은데.
네, 그 안에 지금 바위랑 배경 요거는 수채화고 나머지는 아크릴.
경상도가 묻어나.
네, 거기
근데 색 하나가 나왔죠?
아니요, 해안가.
아, 그래요?
말투에 경상도가 묻어있으시고.
여기도 너무 예쁘다.
이 가지 같은 게 이제 비춰져서 보이는
이거 약간 증강현실 같아. 콧대도 있어요.
음.
나름 약간 자화상이에요.
아, 그런가요?
아.
자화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청진기죠, 저거는.
네.
아프셨어요?
네, 약간 상태가 좀 안 좋아지긴 했었어요.
아, 아, 아.
정신적으로랑 약간 지금 그래서 2인상, 네.
근데 자기가 누굴 치료해주는데?
네, 자가치료.
자가치료. 그리고 이 큰 청진기 이거는 감상자가 꼭 끼고 있는 듯한 느낌을 표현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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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너도 치료하고 나도 치료.
약간 보이기도 해가지고 약간 그런
봐봐, 얘가 여기에 이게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쪽 두 명은 여기 있어요.
아, 나 왼쪽 건 알았는데 오른쪽 건 있었네.
그리고 저 꽃은 그러면 이 공간이 이렇게 될 걸 알고
아, 그렇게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음.
아, 어머, 오,
신기하죠?
그다음에
거의 대부분은 네.
아,
이번에는 조금 아닌 뭐 이런 거나 뭐 그런 이런 거 유튜버도 하고
진짜 향후엔 진짜 미디어 작업하셔도
좀 많이 스킬이 쌓이면
확장을 네.
정말 하고 싶은 건 약간 건축적인 거를 다 많이 보이려고
약간 공간.
Te amo, te amo, porque te amo, te amo, porque te amo, oh, te amo, porque te amo, estoy enamorado, oh. Este frío está matándome, ya no hay calor. Tu partida tan deprisa ha sido lo peor. Necesito que me entiendas, baby, por favor.
아, 요런 오늘 조효리 작가 전시평 좀 얘기해 주십시오.
전 뭔가 그 공간을 씹으면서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공간을 상상을 하고 작품을 만든 그 작품.
할다 부처 같은 거. 응.
그게 진짜 약간 새로웠어.
좀 젊은 느낌이 진짜.
그러니까 그게, 그래, 그리고 그 공간을 상상한 게 아니라 뭔가 에코라고 그랬죠. 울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그거 너무 예쁘지?
옆에 이렇게 이것도 좋았고
근데 그 세트예요. 그거 실제 가수야.
이것도 좋았어요.
그건 팔렸대.
팔렸더라고요. 이거 메인은 이거 같아요.
이거 자화상이래.
그래, 메인 이미지가 그거더라.
너무 좋지 그것도. 선생님은 어땠어요, 전시?
일단 피자집 위에 갤러리가 있었는데 되게 색다른 느낌? 힙한 요즘 딱 젊은 감성이 느껴지는 갤러리 느낌이라 그냥 가볍게 일상생활을 하다가 들릴 수 있는 곳이라 되게 좋았어요.
쌤은요?
저는 전시 보고 작가 되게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되게 똑똑하고
지금 들리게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위층에 계시니까.
진짜 사색을 많이 하는 작가구나. 사색 많이 하고 그거를 표현하는 능력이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
머리 잘 듣는 거야?
그 공간을 생각하고서 공간을 그리는 것도 그렇고 자화상도 그렇고, 자화상도 재밌는 게 뭐라 그래야 되지?
설명 안 해도.
감상자도 그 춘식이를 꼽게 그려놓은 것도 되게 재밌었고 되게 이게 소통이 되는 듯한?
그리고 확실히 젊은 작가 전시는 보면 뭔가 기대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뭔가 한 가지 방향 컨셉이 아니고 뭔가 다양성을 뭐라 그러지? 가능성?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뭐. 그래서 확실히 젊은 작가 전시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시도를 많이 하는 거죠.
여러분 머리를 잘랐는데 노을의 강균성 스타일.
약간 닮았는데?
정대만 컬. 제가 생각할 때는 조효리 작가 전시 보고 젊은 작가잖아요. 젊은 작가는 백지 같은 거야 이게 너무. 그래서 어디로 튈지 모르고 회화와 조각의 구분이 없고 막 조소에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이 작가 나중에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지? 아까 영상쌤이 이 작가님 미디어에도 재밌겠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우리가 젊은 작가님들이 재밌지? 이게 반복되지가 않고 너무 새로운 시도를 하고 막 전시 작품이 너무 뜨끈뜨끈한 거야. 막 요즘에 한 거래요 다.
맞아.
그래서 이거 너무 솔직하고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말이 안 나와서 이런 작업을 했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그게 뭐냐면 내가 글로 쓸 수가 없어서 그림으로 표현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너무 재밌게 또 전시를 봤습니다. 조효리 작가님도 앞으로 되게 좋은 작업을 많이 할 것 같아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 의미도 잘 봤죠?
시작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잘 안 나와서 이런 원고지 작업이 나왔다는 게 난 너무.
Te amo, te amo, porque te amo. Te amo, porque te amo. Oh, te amo, porque te amo. Estoy enamorado. Oh. Este frío está matándome, ya no hay calor.